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파스카 축제가 시작되기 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때가 온 것을 아셨다. 그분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랑하신 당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만찬 때의 일이다. 악마가 이미 시몬 이스카리옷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당신 손에 내주셨다는 것을, 또 당신이 하느님에게서 나왔다가 하느님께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식탁에서 일어나시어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들어 허리에 두르셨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허리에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셨다. 그렇게 하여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자 베드로가 주님, 주님께서 제 발을 씻으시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는 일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깨닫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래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함께 아무런 몫도 나누어 받지 못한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제 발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목욕을 한 이는 온몸이 깨끗하니 발만 씻으면 된다. 너희는 깨끗하다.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당신을 팔아넘길 자를 알고 계셨다. 그래서 너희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다음 겉옷을 입으시고 다시 식탁에 앉으셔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깨닫겠느냐? 너희가 나를 스승님 또 주님하고 부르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나는 사실 그러하다. 주님이며 스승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었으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옆에 초복사들이 그냥 덜덜덜덜 해가지고 <laughs> 사실 저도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지만 저도 옛날 생각이라고 하면 그렇고 제가 어릴 때 복사했다라는 건 아니고 신학생 때 복사를 할 때마다 이렇게 엄청 긴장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초를 하나 들더라도 그래서 막 뭐 서품식 때 이렇게 복사 서면은 책 이렇게 하고 이제 주교님 읽어야 되는데 손이 막 덜덜덜덜 <laughs> 그랬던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면서 순간 내가 멀티플레이어가 되겠다. 저 초가 혹시라도 뒤로 넘어지면 내가 확 잡으면서 이걸 읽어야겠다 이런, 근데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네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저의 그 거만함을 보시고 그런 일은 절대 있을 수 없을 것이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만찬 성목요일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돌아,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이제 당신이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이렇게 불러놓고 이제 내가 떠나야 하니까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남겨질 자신들, 자신의 제자들에게 당신의 그, 그 어떤 그 안타까움 혹은 어떠면 뭔가 남겨질 그 제자들에 대한 어떤 그 여러 가지 어떤 연민, 그 여러 가지 마음의 것들을 이렇게 온전히 드러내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주어지는 당신 자신의 몸, 몸과 피를 그냥 온전히 당신 자신을 이렇게 사랑으로 이렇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도 그런 예수님의 우리에게 드러나는 그 사랑을 이렇게 생각하고 또 거기에 내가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섬기고 또 우리가 서로 섬기도록 초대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이렇게 세종례를 이렇게 주님 만찬 미사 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이렇게 씻겨주려고 하는데 베드로가 막 손사래를 치면서 절대 안 된다고 이렇게 하죠. 베드로의 마음 이해 가십니까? 네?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어, 집에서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집에서 우리 아이가 내 발을 씻겨준다고 생각하면 어쩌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어, 내 남편이 발 씻겨줄 것 같아. 뭐 그것도 뭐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갑자기 교구에서 주교님 와가지고 내 발 씻겨준다고 어떡해. 조금 개면적거나 막 좀 그러시죠? 그러면 저 로마에 있는 교황님 와서 발 씻겨준다면 어떡하시겠어요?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가능성은 적습니다만은, 그러면은 하느님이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발 씻겨준다 그러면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되게 이렇게 오늘 베드로의 반응처럼 손사래가 아니라 진짜 어디 줄행랑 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종례를 거행할 때 제가 어느 본당에서는 이렇게 전신자 다 세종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신부님 한 세 분, 네 분 하셔가지고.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 줄 아십니까? 그 성목요일 미사를 안 와요. <laughs> 다른 본당을 가. <laughs> 아, 이게, 뭐랄까, 이게, 어, 그, 미사에 오면은 발을 이렇게 내민다라는 게 이렇게 부끄러우니까 다른 본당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어. 그래서 제가 본당 가면은 절대 전신자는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까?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번에는 좀 저도 정신이 없어서 열두 명을 하지만 언젠가는 다 하리라 이렇게 마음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 모슬포 가실지 중문 가실지 금악 가실지 잘 생각해 주시죠. <laughs> 근데 맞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발이라는 게 신체 부위에서 이렇게 누군가한테 발을, 야, 내 발 봐라 이렇게 하면서 야, 내 발 씻겨주라 이렇게 하면서 발을 이렇게 보여줄 일이 잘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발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 시대에는 더더욱 발이 이렇게 흙이나 이렇게 외부 어떤 그런 오염될 것들에 노출이 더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은 당연 발은 제일 더러워지는 어, 그런 신체 부위였습니다. 그러니까 발을 씻겨준다라는 것은 그냥 지금 우리 생각이 아니라 예전에는 어떤 종이나 노예가 주인의 발을 이렇게 씻겨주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노예나 종이 할 일을 예수님께서 해준다고, 예수님께서 하신다고 하니 이 놀랄 놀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당신 제자들의 그 가장 더러워진 그 발을 씻겨주시면서 그만큼 큰 사랑으로 당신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체적으로. 발을 씻겨줄 때 나는 서 있을 테니까 내가 내 눈높이, 내 손높이만큼 발을 올려라 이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내가 낮춰야 되죠. 내가 그 발의 높이로 내려가야 됩니다. 내 자신의 어떤 위치와 내 자신의 어떤 갖고 있는 것을 온전히 내려놓지 못하면 누군가를 섬긴다라는 것은 어쩌면 일면 맞을지 모르지만 일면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낮추는 것만이 아니라 발을 씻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꼭 일 못하는 사람들이 복장은 막 새 옷 입고 와가지고, 제가 그럽니다만은 새 옷 입고 장갑도 안 끼고 막 이렇게 일을 합니다. <laughs> 예외적인 우리 회장님 같은 인물들이 있지만 <laughs> 어쨌든 제대로 손을, 아니, 제대로 발을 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옷을 쫙 걷어붙여야죠.
뭔가 준비를 딱 이렇게 하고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 그냥 손만 내밀어서 이렇게 씻어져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는 거는 우리가 걸레 그냥 집에서 훔치듯이 하듯이 뭐 그런 것 같은 것처럼 제대로 된 동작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뭔가 장갑을 끼거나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을 쫙 걷어붙이는 것처럼 어, 발을 씻겨주기 위해서는 자신을 낮추면서 자신에게 있는 어떤 것들을 준비되는 동작으로 이렇게 전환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동작은 나를 위한 전환이 아니라 이 상대의 발을 씻겨주기 위한 전환으로 완전히 그 입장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발을 씻겨주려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있어야 됩니까? <laughs> 손을 대야 됩니다. 그 더러운 발에 내 손, 어떻게 보면 소중하고 깨끗하고 핸드크림으로 깨끗이 닦아놓은 내 손을 <laughs> 대야 됩니다. 예. 다시 말해 나의 가장 깨끗한 것을 가장 그 사람의 어떠면 더러운 자리에 손을 댈 수 있을 만큼 내어줘야 되는 것이죠. 제가 그냥 구체적인 어떤 행동으로만 얘기했습니다마는 그 순간과 순간과 순간의 어떤 예수님의 마음이 끝없이 우리에게 대한 자기 낮춤의 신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마음에서 드러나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이 사건 안에서 온전히 드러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족례를 거행한다는 것은 아, 누, 이번에 누구, 누구 뽑혀? 뭐, 발, 오른발 씻을 건가, 왼발 씻을 건가, 왼발 씻은 다음에, 오, 다음에 왼발 씻, 뭐 집에 가서 미리 씻고 오고, 깨끗, 제가 지금까지 세족례 하면서 깨, 더러워진 발을 씻겨본 적은 어린아이들이나 <laughs> 특정 몇몇이었지 다 발이 깨끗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어떤 생각보다 좀 더 우리가 집중하고 바라보아야 될 자리가 어디에 있는지, 왜 우리가 좀 남사스럽고 뭔가 불편하고 하면서도 이 세족례를 거행하는 의미는 무엇인지, 어떤 마음인지 한번 더 담겨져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뭔가에게 담겨지고 뭔가에 맡긴다라는 것은 힘을 빼는 거죠. 우리가 어디 가서 뭔가 상대를 믿지 못하면 힘을 꽉 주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온전히 맡겨지지 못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맡겨질 때는 그냥 자신을 무장해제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가지신 그 권위와 권능과 그 모든 것을 무장해제하십니다. 그렇게 다 내려놔 버리셨어요. 근데 그 내려놓는 것이 인간적인 생각에서는 우리가 뭔가 다 취하면서 높아지려고 했던 어떤 그런 가치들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면서 그 내려놓음의 신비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넘어서서 부활이라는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이라는 그 희망과 기쁨을 우리에게 다시금 되돌려주시죠. 그렇게 당신이 한없이 낮아지시고 한없이 비천해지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그 어떤 누구도 예외되지 않는 그 모두에게 모든 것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랑으로 오시는 것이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원하는 사람, 아니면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 어떤 특정한 부류, 어떤 특정한 계층, 어떤 특정한 민족, 어떤 특정한 문화에 있는 그런 민족의 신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모든 것이 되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의 공생활 전부가 가난한 사람들, 병자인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들에게만 주님이셨던 것이 아니라 세상이 돌봐주지 않고 세상이 바라봐주지 않는 그들을 통해서 그들을 감싸 안으면서 당신의 존재가 모든 이들을 위한 모든 것이 되시는 분을 선포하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주님 만찬 미사의 예수님의 세종례 사건을 통해서 아, 그분께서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그 사랑의 깊이가 얼마나 놀랍고 큰지를 더욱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이제 서로의 발을 씻겨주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진정 우리가 서로에게 자기 자신을 한없이 낮출 수 있는 그런 예수님과 같은 존재로서 더 사랑할 것을, 희망할 것을, 용서할 것을 다짐하는 그런 성주간 목요일에 미사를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는 그냥 바라보는 십자가가 아니라 아, 예수님을 따라 이제 나도 나를 내어주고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를 사랑하기 위해서 기꺼이 나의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선택할 수 있겠노라고, 그 삶을 예수님께 응답할 수 있겠노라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청하면서 오늘 미사를 계속해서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종례가 거행하는 동안 세종례를 하시는 분들은 오늘 열두 분이시지만 우리 모두가 오늘 하느님 안에서 새롭게 그분의 발씻김을 받고 새로남의 신비를 경험하면서 그 나눔의 신비, 그 사랑의 신비를 우리의 마음 안에 새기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오늘 돌아갈 것을 다짐하면서 세종례 예절에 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